안녕하세요. 이번 주제는 불교의 길몽과 흉몽, 스님들은 꿈을 어떻게 해석할까? 해석 못합니다. 해석 능력 없습니다. 스님들 뭐 그런 걸 배우는 사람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꿈은 보통 아니 저는 이제 약간 잡과니까, 일반 스님과 약간 다르니까, 꿈 해몽책은 내가 안 받겠어. <laughs> 고등학교 때, 도대체 고등학교 때 나는 무슨 일을 했을까? 공부 빼고 다 한 것 같아. 그때 뭐 관상책도 보고 뭐 별거 다 했다. 꿈 해몽책도 몇 권 사서 읽어봤죠. 뭐 별거 없어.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에 읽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상징해석. 그때만 하더라도 이제 프로이드 이런 게 또 유행을 했었었기 때문에 고전심리학, 프로이드 하면 또 뭐죠? 꿈의 해석이죠. 그래서 어떤 식의 상징들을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석해내는가, 그리고 그것이 동아시아적인 관점에서의 꿈 해석과 어떤 연관관계가, 이런 생각들을 또 했죠. 고등학교 때. 아, 그때 내가 쩔이어서 그렇지, 아, 그때 진짜 열심히 했다. 눈 뜨면 뭔가를 하려고 했었던 그런 열정이 있었어. 지금은 눈이 뜨기가 싫다. 아, 인생이 피곤해. <laughs> 피곤해. 그래서 스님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걸 모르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꿈의 상징 해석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간단한 거예요. 그러니까 돈 좋아하죠. 그래서 돼지 꿈. 돈이니까, 돈가스 돈이니까 돼지 꿈 쳐주는 거고, 그 다음에 똥꿈, 금색이라서 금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것도 이제 장이 튼튼해야 금이지. 이상한 거 자꾸 먹고 있으면 색깔이 좀 다르죠. 근데 그렇게 치환시켜서, 그래서 여러분들이 똥꿈만 좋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, 예전에 그 뭐 출근하거나 안 그런 거 할 때 똥차가 앞에 지나가면 이것도 있었어요. 이것도 있었어요. 그리고 죽은 뒤에 뭐 상가, 상가를 그러니까는 죽은 자에 대한 꿈, 그러니까 상가와 관련된 꿈을 꾸면, 그러면 이제 먹을 복이 있다 하는 거예요. 식복, 식복. 왜냐하면 상가집에서 먹을 거 주거든, 예전에. 예. 그래서 그런 식의 연결이에요. 그러니까 유치한 연결이야. 용꿈 뭐 꾸면 좋은 겁니까? 쉽지 않습니다. 한 번도 못 꿔봤습니다. 예, 한 번도 못 꿔봤습니다. 그리고 저한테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던데, 꿈에 부처님 자주 나옵니까? 안 나옵니다. <laughs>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나이 먹으니까 뭐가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아유, 너무 슬프지. 갈 때가 돼가지고 안 나와. 그리고 제가 요즘 들어서 요 근래 들어서 계속 피곤해지는 이유는, 내가 여러분들의 꿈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요. 자꾸 사람들이 소환을 해가지고 이 사람한테도 한번 갔다가 저 사람한테 한번 갔다가 저 사람한테 <laughs> 그래 머리 한 대 때리고 와가 또 와가지고 또 하고, 아유 내가 바쁘다니까. 그래 밤에 잠을 못 자니까 사람이 이렇게 시름시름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근데 꿈 해석이라는 게 다른 거 없어. 가장 제가 여러 가지들의 이런 심리학책이나 동아시아 전통에서의 꿈 해석 기법들을 이렇게 봤을 때 다른 거 없어. 그냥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꿈을 꾸고 났을 때 기분이 좋은 거 아닌가? 그 다음에 양명한 느낌이 드는 거 아닌가? 개운한 거 아닌가? 요것만 하면 돼. 예, 요것만 딱 들어가면 괜찮은 거예요. 그 판단만 하면 돼. 예, 그래서 개운하게 잘 돼요. 라고 하면 좋은 거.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, 예전에 그 뭐 이빨 빠지면 뭐 어른 돌아가신다 그런 얘기 있잖아. 그 얘기는 뭐냐면 그 딱 그런 정도 얘기예요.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내 몸 중에서 내가 어떻게 보면 아까도 얘기했었잖아요. 이 전 쪽에서도 얘기했었잖아요. 빼고도 살 수 있는 거거든. 하지만 그거는 나와 가장 가까운 거야. 맞죠? 내 신체의 일부인데 빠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가족의 죽음, 가족의 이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러면 똑같이 연장선상에서 보면 손발톱을 깎거나 머리를 자르는 것도 비슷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이해가 됩니까? 내 신체 중에서 가장 밀접한 것 중에서 일부가 잘려나가는 거야. 그럼 죽음이에요. 죽음. 그리고 열매 뭐 이런 거 나오면 그건 결실. 결실. 그 결실이면 어떻게 되냐면 그건 자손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분가가 될 수도 있는 거야. 예. 그러니까 새로운 전환. 그 뱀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그거는 오래된 거에 대한 재발견.
꿍치고 있는 거야. 예전에는 뱀이 어떻게 나왔냐면 지붕에서 나온다. 초가지붕에서. 제가 그 얘기 했잖아요. 예전에. 초가지붕을 이렇게 가르려고 내리면 그 안에 굼벵이가 있거든. 굼벵이, 이만한 굼벵이. 그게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는 그 굼벵이야. 그걸 꺼내놓으면 얘가 이렇게 굴러. 이렇게 굴러. 그거를 이렇게 구워서 먹기도 하거든. 쩌리들은 그걸 구워서 먹었고, 우리는 그 세대가 아니라니까. 나는 통찰력으로서 보기 때문에 아는 거지, 우리 그 세대까지는 아니에요. 내가 진짜 자꾸 그런 걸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, 겪어본 건 아니고 그냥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굼벵이를 먹으려고 쥐들이 있고, 그 쥐를 먹으려고 뱀이 있어. 그래서 뱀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고, 그 뱀이 어디 좋아하냐면 작은데 이렇게 또아리 트는 거 좋아하니까 궤짝이라든지 뭐 항아리라든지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게 예전에는 또 동궤짝 이런 게 있었거든. 그러면 그런 거를 뭐 지키려고 뱀이 한다는 둥 뭐 이런 헛소리들을 해. 그래서 그런 것과 관련해서 뱀 같은 거 또아리 틀고 있는 걸 보면, 그러면 이제 옛날 물건 같은 걸 발견해서 새롭게 전환한다. 아니면 뭐 새로운 아이디어의 전환, 변화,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, 뱀은 긍정과 부정의 이미지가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조금 뭐 그런 게 있어. 그 뱀이 봄 되면 이렇게 다 이렇게 막 서로 서로 감고 있어. 그거 아니야. 번식하는 거 아니야. 근데 옛날 사람들은 그렇게 봤다고. 어울 우동처럼, 어울 우동이 이렇게 어울린다 이런 뜻이야. 원래 이름이 아니야. 얽힌다, 얽힌다. 처용가 그것처럼 바람 피고 돌아오니 다리가 내시더라. 뭐 이런 거. 그래서 뱀을 그렇게 약간 음탕하게 보는 게 있어요. 근데 그런 거는 아니야. 그런 거 아니야. 근데 그렇게 해석하는 바람에 뱀이 있으면 뭐 뱀이나 이런 거 꿈을 꾸면 약간 이제 바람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, 뱀은 허물을 벗고 다시 재탄생한다. 이래서 재생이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요. 그래서 뱀을 길하게 보는 것도, 올해가 을사년이잖아. 근데 뱀이 있으면 뭐 재수가 좋다 이렇게 하면 그 길함을 보는 거고, 그래서 그 히포크라테스 지금도 hospital 그 병원 마크 보면 이렇게 십자가같이 긴 게 생긴 거에다 뱀 감겨 있잖아. 그게 뱀의 재활, 어떻게 보면 부활, 껍질을 벗고 새로 나든 그게 치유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약간 뭐랄까, 뱀은 약간 박쥐과예요. 길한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흉한 의미도 있고, 그리고 뱀이 그렇게 돈을 지킨다라고 해서 부적에도 뭐가 있냐면 그 용피라는 부적이 있어요. 용피. 그러니까 용의 껍질, 용피, 껍질을 부적에다 같이 넣는 게 있어. 그게 뱀 껍질이에요. 그거는 뱀날 쓰도록 되어 있어. 뱀날 사시에 써가지고 그러면 돈 들어온다 그래가지고 내가 어렸을 때 또 그 뱀 껍질 주워다가 또 그걸 써보고 했었어요. 뱀 허물, 뱀 허물. 아유, 진짜 내가 많이 했다, 진짜. 하는데 또 그 뱀 허물 그 넣어가지고 부적 만들었는데 또 잘못해서 빨래하는 바람에 또 아이고 씨, 뱀 껍질 녹아내리고 또 아이고 씨. 그래서 상징이란 게 그렇게 움직이는 거야. 그러니까 용도 찌그러져 있으면 별 볼 일이 없는 거고, 이렇게 비룡승천하고 이렇게 날아가. 그러면 이게 이제 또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호박이 덩쿨째 굴러온다. 결실이야, 결실 그거. 결실. 그렇게. 예. 그리고 살았을 때하고 거의 똑같아요. 그러니까 사후는 뭐 반대다 이런 의미보다도 살았을 때 상징성이 거의 그대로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는 뭐 다산이라든지 이런 풍요 이런 거와 관련된 게 꿈에 들어오면 그것을 다 길몽으로 봐요. 길몽으로 봐. 그래서 예전에는 다산하고 돈, 그 다음에 녹, 그러니까는 저 벼슬 이런 게 다 좋은 거거든. 지금은 뭐 다산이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아무튼 그 다산이 좋은 거예요. 자손 많은 거 좋은 게 없어. 참, 그러고 보면 일론 머스크는 대단하지. 벌써 14명이나. 나랑 동갑인데 나는 하나도 없는데. 14이나. 참 보통 바쁜 사람이 아닙니다. 정치질도 하고 13 낳고 어느 정도 머리만 돌리면 또 나왔어. 도대체 이게 무슨 그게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기가팩토리 아닙니까? 한 방에 막 다 나와. 나 참. 그렇게 해서 예전에는 다산, 풍요 이런 거 좋아하니까. 그래서 우리 상징에도 많아요. 예전 자개농 봐봐. 그러면 십장생, 석류, 뭐 수박. 우리 지금 거기에도 그 수박 있을걸? 저 5만 원짜리.
5만 원짜리 수박 없어? 조충도 아니야? 조충도? 신사임당의 조충도? 포도도 다산이에요. 그리고 저 뭐야. 근데 희한하게 호박은 다산으로 그렇게 잘 안 치더라. 수박이나 호박이나 좀 약간 비슷한 거 같은데. 내 느낌인가? 뒤쪽에 5만 원짜리 뒤쪽에 있어? 없어? 없으면 말아. 그 신사임당의 대표작 중에 하나가 수박 그린 그런 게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예전에는 그게 다 풍요의 상징이다라고 하는 거고, 꿈에서도 그런 걸 보면 다 좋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상 꿈 뭐 이런 거 꿀 때도 뭔가 이렇게 찝찝하게 나와가지고 추워요 뭐 이러면 좀 안 좋은 거고, 뭐 이렇게. 그리고 예전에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. 지금은 그런 얘기가 없는데, 백중 때 가까워지고, 그 다음에 제사가 가까워지면 배고프다고, 그런 얘기들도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런 때는 뭐라고 해줘야 됩니까? 기다려. <laughs> 때가 되지 않았는데, 날짜가 아직 안 됐잖아. 그렇게 해서 나비는 띠에 80 뭐 이런 뜻이 있고, 그 다음에 그게 해로한다라는 뜻도 있고, 다 이게 어떻게 보면 말장난과 관련된 전화, 그러니까는 비슷한 걸 가지고 상징을 쓰는 거예요. 약간 아재 개그과들이지. 돼지니까 돈 들어와요. 그래서 제가 전에 그런 얘기 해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개업식 날 돼지는 목이 잘려도 살인미소를 날리고 있어야 했다. 그런데 그렇게 억지로 웃고 있는데 목 잘려서 웃는 게 얼마나 힘드냐. 그래서 그게 알고 보니까 성형이라더라. 성형 웃음이잖아. 잘렸을 때 웃으면서 죽겠어? 그러니까 삶고 이런 과정에서 이렇게 약간 잠깐 만져가지고, 아, 맞아. 그리고 털 밉니다. 돼지가 그렇게 살결이 좋지 않아. 그래서 털 이렇게 싹 밀고, 그렇게 해서 그런 슬픔을 간직하고 우수에 차서 썩소를 날리고 있는데 콧구멍에다 돈을 쑤시는 이 못된 놈들이 있구나. 이렇게. 예, 그래서 콧구멍 귓구멍에 쑤시면, 야, 그때 돼지가 기침을 하면서 깨어나면 진짜 웃길 건데. <laughs> 이게 뭐요? 이러면 너도 콧구멍에 돈 쑤셔봐라. 기침 안 나오나.
<laughs> 그럼 대박일 건데. 그래서 그런 말장난, 지금으로 말하면 진짜 삼류 아재 개그 같은 거, 그런 거 옛날 사람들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그 대표적인 게 박쥐복자, 일반 우리가 복복자에다가 앞에 벌레충자 들어가는 그 박쥐복자, 그 박쥐, 그래서 이제 나르는 복이 날라 들어오는 거지. 그래서 박쥐 다 그런 식으로 다 되어 있는 거고. 그래서 꿈이라는 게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해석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 꿈은 반대라는 둥 뭐 쓸데없는 소리들을 하는 거예요. 왜? 상징을 잘 이해를 못하니까. 그래서 아구가 안 맞는 거야. 상갓집을 가는 게 왜, 상갓집이 꿈에 나오는 게 왜 좋은지를 이해를 못하는 거야. 춥고 배고픈 시절에는 먹을 게 해결되니까 좋은 거야. 슬픈 거지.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아침에 뭐 우리 때 어렸을 때는 그런 얘기 많이 있었어. 아침에 뭐 장이차를 본다거나 똥차를 본다거나 쓰레기차를 보면 그건 길하다. 그리고 또 뭐가 있었냐면 똥 밟으면 돈 들어온다. 똥 밟으면 찝찝하지. 너 인도 가봐라. 그러면 인도 사람들 다 떼부자 됐다. 거기 가면 얼마나 똥 밟는지 알아? 이태리 남쪽 한번 가봐라. 거기 똥 밟을 일 진짜 무지하게 많다. 이태리 제대로 구경을 못하겠다. 똥이 지천이라서. 아니야. 이태리 가봤어요? 이태리가 북쪽 저 밀라노 쪽 굉장히 괜찮아요. 그쪽 사람 사는데. 예, 남쪽 사람들도 좀 그렇고, 도시 자체도 아 이게 뭔가요? 뭐 이런 느낌이야. 그리고 가이드도 뭐라고 그러냐면 가방 앞으로 매세요. <laughs> 가방 앞으로 매세요. <laughs> 그리고 누가 이렇게 따라오거나 이러면 절대 움직이지 마세요. 뭐 이런 거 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뭐 좀 구경하려고 이렇게 하늘 쳐다보다 똥발. <laughs> 아니야, 있어. 일행 중에 한 명은 나와. 그 정도로 빈도수가 높아. 상징 해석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꿈과 현실의 상징 해석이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저한테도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. 뭐 꿈속에서 우리 조상님이 나타나서 뭘 춥닥하는데 어떻게 할까요? 그러면 저는 원래 재나 이런 거를 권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한 대로 하세요. 깨끗하게 기도해서 처리를 하실 수 있으면 좋고, 정 마음에 껴서 뭘 해야 되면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니까 나는 그거를 뭐 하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. 단지 그냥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기도해서 괜찮아지면 그렇게 좋고, 생각을 해서 해주실 수 있으면 좋고, 정 안 되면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고, 뭐 이런 정도만 얘기해줘요. 그런데 그런 꿈 때문에, 꿈이 현실은 아니잖아. 거기에 쪼리 가지고 뭘 또 이렇게 또 누구한테 가면 또 뭘 하라는 얘기를 들으면 안 하기도 찝찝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거든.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18번이 또 뭐냐면 돌아가신 분이 힘들어요 라고 하면 다행인데, 그렇게 힘들면 그 자식이 좀 어려워져요. 이렇게 자식을 건드리면 야, 빼박이다. 그거 부모 입장에서 듣고 그냥 홀연히 떨치고 일어날 수 있으면 입양입니다. <laughs> 내 자식이면 그게 부모가 지금 내 돌아가신 어른이 저 좀 상태가 좀 안 좋은데 가가지고 내 자식에게 구원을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나에게 도와달라고 하는 과정에서 내 자식이 기운이 막히고 있다는데, 기운이 뚫려도 이놈이 좀 부실한데 왜? 내 자식이잖아. 그런데 기운이 막히고 있다 하는데, 아, 이거 해야 되나? 이런 거. 그런데 너무 그렇게 연연할 필요는 없고, 그냥 깨끗한 마음으로 향 살아드리고 기도하고 며칠 해보고, 그런데도 뭐가 또 계속 나와요. 그러면 해볼 정도를 생각하고. 그리고 내가 늘상 하는 얘기 있어. 아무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안 좋은데 가셨더라도 손자 앞길을 막지는 않습니다. 그게 할아버지 할머니면. 그러니까 그런데 너무 연연할 거는 없어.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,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이 죽은 뒤에 설령 안 좋은 데 갔다 그래도 내가 내 자식을 막지는 않아. 내 손자를 막지는 않아. 아니, 그렇지 않아? 내가 그냥 좀 더 힘들게 당하고 말지. 아니, 맞잖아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. 그럼 뭐 여러분 부모님이나 여러분 조부모님은 그렇게 하겠어? 사람이면 그렇게 안 하지. 그래서 너무 그런데 막 휘둘릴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해야 되지, 이런 걸 가지고 아, 그렇다, 그런 거 아니야, 저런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정 뭐 그러면 경전을 읽든지 뭐 약간 이렇게 싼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처리를 해야지, 아, 뭐 천도제 하고 이러면 비용이 그게 적지 않아요. 그리고 내가 제일 답답한 사람이 그 사람이잖아. 꿈꾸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어디 갔더니 뭘 하라 그래서 했대. 근데 뭐가 잘 된 것 같지 않대. 그걸 왜 나한테.
그 사람한테 삼성 거 노트북을 샀는데 망가져서 잘 안 되면 삼성 AS 센터에 가야지. 나 LG. 아니, 나한테 했으면 내가 뭐 얘기라도 하지. 그럼 어쩌라고. 네가 어쩌라고 도대체. 그래서 아니 저는 그런 거는 약간 반대. 그러니까 제가 종교의식이나 이런 것과 관련해서 늘상 하는 게 플러스 알파를 보고 하는 거지 그것이 상황을 극적으로 반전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나에게 큰 부담이 없는 정도에서 플러스 알파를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해야지 너무 힘든 상황들을 만들면 안 돼. 그러니까 그 플러스 알파와 관련된 거는 사람마다 달려. 경제력이 다르니까. 누구는 좀 비싼 등을 달 수도 있고, 그건 내 경제력이 어느 정도 되니까 나는 조금 더 허른 걸 할 수밖에 없고, 그런 식으로 가는 거지. 뭐 그거를 뭘 꼭 하면 뭐 상황이 반전하고, 아이고, 그렇게 인생 그렇게 안 됩니다. 한 방에 반전시킬 수 있는 게, 야, 1억 들여서 한 방에 반전시킬 수 있으면 나도 하겠다. 내가 대출을 받아서라도 하겠다. 막말로 얘기해서. 그런데 몇백만 원 들여서 인생이 반전될 것 같아? 그럼 공부는 누가 쇠가 빠지게 하냐? 안 돼. 예. 딱 그런 정도 선에서 내가 받아들이고 쓰고 그 다음에 편안하고 행복하게 갈 수 있는 구조들을 짜야지, 그 이상의 중심이 무너지면 그것은 절대 올바르지 않습니다. 그런 정도 말씀. 내가 생각보다는 약간 도덕적이라니까. 그래서 내가 늘상 뭐 얘기할 때 보면 생각보다 이렇게 싼 거를 쪽으로 얘기 많이 해요. <laughs> 싸고 보편성을 가지자. 우리 사실 그런 거 좋아하거든. 그리고 이름 쓰는 거 좋아하고. 그래서 그런 정도를 이렇게 감내하고 서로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의미적인 것들을 만들어 갈 수 있으면, 그건 삶에서의 활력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뭐 비방이 있고, 그런 비방 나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나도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쉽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그런 비방이 있다면 그것은 돈으로 계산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. 제가 그 얘기 하잖아. 진짜 불사약이 있으면 진시황에게 줬겠냐? 지가 먹었겠지. 물론 두 개 있으면 좋겠지. 근데 진시황 49에 죽었어요. 불사약 먹은 진시황이 불사약 안 먹은 <laughs> 여러분들보다 반틈밖에 못 살아. <laughs> 야, 불사약 많이 먹었구나. 씨. 내가 건강보조식품 먹을 때 알아봤다. 씨. 오늘 이런 정도 말씀 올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줘서 감사합니다.